자, 이 세트 네오 아즈텍 시작됐습니다. 아, 반대로 체크했네요. 오늘은 체크를 좀 반대로 하네요. 자, 먼저 파란색 칼라의 테란입니다. 여덟 시 방향에는 최호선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초록색 프로토스 김규회 선수입니다. 여러분 색깔 구분 잘 되시나요? 잘 되시나요? 예, 그럼 이대로 할까요? 빨강색, 노란색으로 변경하는 것보다 이게 낫, 이것도 뭐 괜찮죠? 이대로 하겠습니다. 어우, 진호 형님 안녕하세요. 이거 진호 형님 맞죠? 둘 다 잘 보입니까? 아, 색 달라서 좋다고요? 근데 파랑 초록은 좀 약간 비슷한 계열의 색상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바꾸기를 요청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 혹여나 하고 여쭤봤어요. 그럼 이대로 하겠습니다. 아, 김택용 선수는 이 대회에 출전하지 않습니다. 아우, 진호 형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현재 시청하고 계신 백이십사 분의 시청자 모두 감사드리고요. 백이십오 분이네요. 자, 전작은 아즈텍입니다. 어, 그리고 이 로고 어때요, 여러분? 이 사일티비 on air 자막 여러분 어떠세요? 소설송이님 나갔다 들어오세요. 그래야지 좀 풀릴 거예요. 예, 안 그러면은 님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나가면은 강퇴 처리되거든요. 예, 그래요. 이렇게 풀렸을 때 나가야지 나중에 또 걸렸을 때 나가면 강퇴 처리돼가지고 리그 못 봐요. 김택용 선수는 사실 온라인 대회에 잘 출전하지 않는 선수거든요. 예, 그래서 섭외하기가 어려워요. 소닉 리그도 약간 거절하다시피 하다가 결국 참가한 거라서. <clears throat> 어쨌든 아즈텍입니다. 이번에 김규회가 꺼내든 전장은 아즈텍인데요. 이 네오 아즈텍이 프로토스가 진짜 이기기가 쉬운 맵인 게 테란이 삼용이를 편하게 먹으려면 그쪽이 미네랄 멀티고 좀 어렵사리 까, 그래서 가스 멀티를 먹고 싶으면 개방형 멀티예요. 그래서 어느 하나쯤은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좀 더 편리하게 경기를 펼치느냐, 어려움을 감수하더라도 좀, 좀 더 효율적으로 자원을 확보를 하느냐, 둘 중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을 하면 하나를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 전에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이 맵은 역언덕이라서 초반 dragoon 압박에 엄청 취약합니다. 즉 김규회는 아마 십오 투 하겠죠. 하네요, 십오 투. 지금 probe 숫자가 예, 열다섯 개 맞죠? 그러면 십오 투입니다. 타이밍을 좀 더 앞당기기 위해서는 얼마 전에 케이씨엠 레전드 매치에서 김승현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십삼 투라는 빌드도 있는데, 뭐 보통 일반적으로 보편화되어 있는 dragoon 압박의 빌드는 뭐 십오 투죠.
자, 그렇죠. 테란의 barrack 더블을 죽일 수 있는 build이기도 하고, 사실 십오투가 이제 나오게 된 그런 배경은 레퀴엠 맵에서 테란이 에프디라는 build가 많이 이제 한창 떠돌았을 그 당시에, 그때, 그때 당시에는 프로토스 dragoon 컨트롤이 지금과 같지 않았습니다. 십 년 전이라서. 그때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프로게이머도 이제 dragoon 컨트롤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그래가지고 dragoon 머리 숫자를 많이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에프디 상대로 십오투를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요즘 선수들이 워낙 컨트롤이 좋아져가지고, 예, 요즘 뭐 barrack 더블 상대로 그걸 sniping 하기 위해서 압박 최적화 build로 십오투를 종종 쓰고는 하죠. 예, 김영훈 선수와 김정훈 선, 김정우 선수 출전합니다. 그러니까 출전 안 하는 선수가 김택용, 변영재, 변현제, 윤용태, 손경훈, 예, 그 정도예요. 뭐 김봉준, 철구 그 정도까지 있네요. 참전 못 하시는 분이. 테란은 하시는 분들 다 하세요. 그래서 어제 펼쳐졌던 대전에서는 염보성 선수와 김재훈 선수가 진출을 한 바가 있고요. 자, 어쨌든간 여기서 쓰리 dragoon까지도 일단 충원이 되었고요. 테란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 원팩 원스타. 자, 현재 build를 눈치를 못 챘거든요. 자, 근데 원팩 원스타는 mine 두 개만 깔고 mine 한 개는 아끼기 마련이거든요. 자, mine 제거! 이거 김규회한테 털릴 수 있습니다. 뒤쪽에 가가지고 mine 깔아야 돼요. 자, vulture 하나 죽더라도 지금 삼 dragoon이 충원이 됐다는 건 two gate 압박 dragoon인다는 거고, 그리고 조만간 dragoon 넷이 충원이 됩니다. 자, 그렇죠. 일단은 사 dragoon. 근데 mine 깔아야 돼요. mine 그냥 다 깔고 지금은 차라리 탱크 찍어주면서 siege up 하고 siege mode 하고 막아줘야 됩니다. Mine! 오! 이거 좋아요. 일열 배치. Mine 일열 배치 때문에 쉽사리 들어갈 수가 없고, dragoon 하나는 본진 쪽에 묶여줘야 됩니다. 이 vulture 때문에. 아, 이거 최호선이 좋은데요. 오, 근데 컨트롤. 택견 dragoon! 저! 아, 근데 여기 아래까지. 야, 컨트롤 끝내줍니다, 김규회. 근데 이 타이밍에 들어가가지고 dragoon, 아니 뭐 probe 두 마리까지 잡았어요. 이야, 이거 양 선수. 근데 vulture 떠납니다. 이거 탱크 떴거든요? 그러면 막는다는 얘긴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 이거 안 돼요. 아, 이러게 되면 프로토스가 정말 암울해지죠. 이거는 멀티도 늦고 robotics도 늦는 전략이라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옵저버 가네요. 상대가 mine이 있어가지고 drop 대비하려고. 자, 이러면 vulture 두 마리, 게다가 vulture 속업 먼저 눌렀거든요. Siege up은 늦다는 건데 그 전에 vulture 속업이 됐기 때문에 결국 probe 털립니다.
야, 이거 최호선과 김성현의 테테전 스베누 starleague 시즌 일 결승전 rematch가 나올 것 같습니다. 거의 그렇게 가는 분위기거든요. 물론 김규회 전 세트보다 그렇게까지 암울하지도 않고 dragoon이 많기 때문에 분명 변수는 있기는 합니다만 상황 자체가 불리한 것만큼은 분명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dragoon 한번 들어갑니다. 어, 좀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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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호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김규회 잡을 수 있어요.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아니, 끝날 수 있어요. 아직 끝난 게 확실하지는 않은데 끝날 수도 있어요. 리페어 해야죠. 리페어 해야죠. 리페어하고 시즈 모드 될 때까지 일단 버텨야 되는데, 탱크 투 탱크, 아, 잡혔어. 어, 어, 아케이드! 아케이드! 아이고, 이렇게 되면은 최호선, 아, 지금까지 분위기 좋았거든요. 시즈 모드 안 되나요? Siege mode! Siege mode! 오! 버텼어요. 버텼어요. 근데 육드라! 육드라! 리페어 안 돼 있어요. 탱크 리페어 안 돼요. 와, 근데 바리게이트 끝내주는데요? 막나요? 됐어요! 됐어요! 시즈 모드! 달려들면 안 되거든요. 달려들면은 이거 망하거든요. 근데 dragoon이 이쪽에 있어요. 이런 막죠! 막았어요! 야, 이걸 막네요! 와! Barrack 깨야죠. 그렇죠. Barrack 깨면은 추가 팩도 못 늘리고 아카데미 못 지어요. 두 방이면 돼! 그렇죠. 자, 이러면 뒤쪽으로 빼야죠. 아이고, 목이야. 자, 여기서 가장 좋은 베스트 판단은 리버예요. 리버! 가야죠. 그렇죠! 갑니다. 왜냐면 테란이 지금 병력이 없고 본진에 갇혀있어요. 그럼 못 나가요. 본진 지켜야 된다는 거고. 그렇죠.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죠. 어차피 프로게이머와는 운영 싸움으로 이끌어 가서는 못 이겨요. 일반적인 아마추어가 택신 상대로도 그렇게까지 전전긍긍하는 테란을 대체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니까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죠. 멀티 안 가져가고 차라리 쓰리 게이트웨이까지 늘려주면서 zealot 셔틀 리버까지 합류를 시키고 경기를 마무리 짓는 게 낫습니다, 지금은. 자, 역시나 맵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김규회가 이 세트는 잡기 일보 직전이기는 한데요. 그렇죠. 일단 셔틀 나왔고 zealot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그렇죠. dropship인 것 같은데요? 자, 십오 투가 미래가 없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 상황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의 십오 투는 운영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김규회 선수는 여기서 그냥 운영으로 이끌어가기보다는 끝낼 수 있을 때 끝내기 위해 리버라는 콤보를 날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버라는 카드 수를 꺼내든 거고요. 어, 우리 무지개님 안녕하세요. 김택용 선수 경기 중계한 적이 네 번인가 다섯 번 있어요, 제가.
절교록도 해설을 했었어요, 한번. 김재훈 대 김택용. 그거 제 유튜브 가면은 볼 수 있거든요. 김택용 대 김재훈 절교록. 예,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laughs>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Vulture 한번 돌아갑니다. 어, 근데 probe, 어우. 자, 이렇게 되면은 김규회, 자, dragoon은 무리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옵저버로 상대방이 이렇게 철통 수비하고 있는 거 봤고, 레이스 있는데도 들어갑니다. 에스씨비 어차피 자원 채취 못하게 만들어주겠다. 에스씨비 얼마나 잡을까요? 한 방만 쏘고 안 터졌어요. 아, 이렇게 되면 김규회도 멀티 해야 돼요, 이제. 이 지금에서라도 따라가는 게 낫습니다. 앞마당은 어차피 들어오기 테란이 좀 부담되니까 좀 올 때까지 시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차라리 지금에서라도 추가 멀티를 가져가야 되는데 멀티 안 먹습니다. probe 안 뽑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그냥 끝내버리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무리수가 있거든요. 자, 리버도 있고 잡아내고 투탱크! 최호선이 단단하게 라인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시간만 벌어주면서 멀티를 가져가려고, 그렇죠. 시간벌이 용도로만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지금은. 자, 그러면서 리버 한 번 더! 와우! 근데 다 잡히면 아이고, 이러면 테란 페이스로 완전 넘어가죠. 김규회 분위기 좋았는데 최호선이 워낙 잘 막으니까 철통이에요. 계속 두드려도 안 무너집니다. 이러면 최호선 페이스고요. 에스씨비 꾸준히 찍었던 최호선에 반해 probe를 잠깐 쉬었던 김규회거든요. 게다가 여기는 command 두 덩이고 이쪽은 nexus 원덩, 한 덩입니다. 이러면 상황 완전 역전이고요. 마인도 밟습니다. 와, 근데 최호선 진짜 아까 끝날 수 있는 그 찰나의 아차한 그런 순간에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에스씨비 길막이 최호선이다. 야, 진짜 아차하는 순간이었는데 막았다는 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최호선은 추가 리버타 대비하면서 이제 업테란 하면 되죠. 자, 일단 barrack이 깨져서 최호선은 당장 뭐, 뭐 치고 못 나가고요. 그냥 견제 위주로 하면서 어 그렇죠. dropship 잡아주는 거 좋습니다. 그나마 그게 위안이네요. 테란이 barrack이 깨졌고 앞마당 타이밍을 그나마 좀 뒤늦췄다는 거. 김규회도 이제는 동시 two nexus 지어야죠. 어차피 테란은 지금 치고 못 나오는 타이밍이고, 나옵니까? 야, 이 타이밍에 한번 치고 나옵니다. 팩토리가 단 두 개밖에 안 되는데 당장 보유한 병력 숫자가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야, 그래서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결론이고, 투팩 상태에서 그냥 vulture만 쭉 찍어버리면 됩니다.
후속만 바로바로 붙여주면 되는 거고, 추가 멀티가 없는 김규회이기는 합니다만 이거 막기 정말 버겁겠는데요. 리버 없이는 못 막습니다. 이거 리버가 있어야 돼요. 그쵸. 어차피 언덕 쪽에는 테란이 뭐야 올라오기가 좀 부담되다 보니까 여기서 막 어우 막아야죠. 테란도 여기서 무리하지 않고 빼면서 겁만 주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이제 김규회도 여기서 추가 멀티 해야죠. 자, 이후에 운영 싸움 잠깐 소강 상태. 어차피 여기서 멀티 먹고 그냥 자리에 앉으면서 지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armory 없나요? 테란 여기서 armory가 없는데요? 자, 일단 사 패까지 늘려준 모습입니다. 어차피 지금 뭐 어느 하나 들어가봤자 승산이 없는 상황이고, 예, 뭐 수비하는 쪽이 당연히 이득을 볼 수밖에 없으니까 어중간한 병력만으로는 지금 둘 다 들어가기 부담돼요. 그러니까 토스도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서 아비터 테크를 타고 후반 운영을 바라보는 게 맞고요. 테란도 여기서 앉으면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게 낫습니다. 근데 facility 두 개 지었네요? 어? Two facility? 실수죠? 아니, 최호선이 이런 실수를 하네요. 셔틀 어딘가요? 셔틀 어딨죠? 셔틀 어디? 어딘가요, 셔틀? 셔틀 어딨죠? 왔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못 봤네요. 자, 게이트 여덟 개. 어, 여러분들 눈 좋으시네. 아, 그래서 이거 깨진 건가요? 자, 한번 치고 나갑니다. 근데 armory가 없거든요? 왜 armory가 없을까요? 이런 운영이라면 지금 armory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최호선이 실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Facility를 하나 좀 착각하는 건가요? 자, Wraith Vessel로 중간에 있는 옵저버 요격을 하면서 이제 최호선도 슬슬 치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 프로토스의 이제 트리플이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최호선도 여기선 추가 멀티를 가져간다든지, 그게 아니라면은 업그레이드 잘 돌아가는 상태에서 뭐 오팩토리까지 늘려져 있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거 업그레이드의 영향을 받지 않은 그런 단순한 메카닉 병력이라서 빵빵업이거든요, 지금. 앞마당 아래요? 여기 facility 있나요? 여기 armory? 이거 armory인가요, 설마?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하기사 안 지었을 리가 없겠죠. 자, 김규회, 근데 이렇게 병력 잡히면 안 돼요. 시간을 벌어준다는 그런 개념은 맞지만 이렇게 병력 잡히면서 들어가는 건 아닌데요. 이거 아닌데요? 이거 아닌데요? 왜 들어가죠? 테란은 어차피 앞마당 이후에 추가 멀티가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쯤 왔을 때 싸먹는다든지 뒤를 치는 모션을 취하면서 시간을 벌어주고 발업 zealot이 합류가, 합류가 되면 한꺼번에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병력이 잡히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서 최호선은 나가면서 멀티. 자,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김규회. 이러면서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준비합니까? 예, 뭐 아비터를 갈 만한 자원력은 안 되니까 여기서 하이템플러를 추가적으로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마인 심어 놓고 이쪽에 못 오게 하고 결국 올 수 있는 루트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최호선이 지형의 이점을 엄청 잘 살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추가 멀티도 거의 완성이 되었고 프로토스 병력이 지금 zealot이 별로 없거든요. 투 셔틀이기는 한데 팔 zealot이 타 있기는 하거든요. 진영이 좋아요, 지금 테란이. 그럼 그걸 물량으로 싸먹기는 해야 되거든요. 병력은 일단 막히는 합니다. 근데 테란도 이제는 압박을 취해주면서 멀티까지 돌리고 있다는 거. 자, 근데 셔틀 일단 옵니다. 두 셔틀을 여기서 한번 싸먹어야지. 여기서 추가 멀티를 먹던지 뭔가 딴 걸 할 수 있거든요. 최호선! 야, 뒤쪽으로 시즈 모드하고 뒤쪽으로 뺍니다. 어차피 마인이 시간 벌어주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라인을 넓게 잡았어요. 김규회 병력 많은데, 가지고 있는 병력 많은데 덩어리가 갇히다 보니까 차마 상대가 안 되거든요.
자, 이제 삼 멀티 돌아가는 테란입니다. 오팩에서 계속 병력은 나오고 있고요. 추가 병력 나오는 대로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 아무리 여기 있네요. 실수인가요? 아직까지도 공일업 안 됐거든요. 이제쯤이면은 이게 만약 armory라면은 진작에 공일업 됐는데 아직까지 안 된 거 보니까 최호선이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자, 반대로 프로토스 아직까지도 토스 노업. 포지가 없나요? 아, 포지 없네요, 테란. 아니, 토스. 자, 최호선이 이런 실수를 하다니 좀 약간 의외이기는 하고. 자, 본진! 왔어요, zealot! 근데 소득 없이 그냥 돌아갑니다. 리버도 없고 그냥 단순히 zealot만 왔는데 이거는 병력을 그냥 꼬라박은 꼴이 되어버렸거든요? 테란도 본진 쪽에 병력이 배치가 돼 있어요. 멀티도, 멀티에도 있었고. 어우, 살립니다. 이야, 이거 어! 안다요. 어, 유혹! 자, 유혹했어! 근데 진영이 진짜 좋거든요? 샌드스톰! 자, 탱크 네 마리 제거! 네, 아이고, 두 마리만 제거했어요. 못 들어가요. 진영이 너무 좋거든요? 어, 근데 이쪽에 마인 없고. 자, 좀만 덮쳐들면! 아, 따로따로 가요, 근데. 따로따로 갔어요. 여기서 손해 봅니다. 아, 지지. 결국 이렇게 되면서 최호선 선수가 김규회 선수마저도 꺾어내면서 아, 두 번째 판마저 경기를 잡아내고 이 대 영의 스트레이트 스코어로 역시나 김성현 선수와 똑같은 입장을 맞이합니다. 승자전은 최호선 대 김성현 선수 간의 대전이 됩니다.